넘기세요. 칠십육 페이지 사 절. 보조부문 존재 시 보조부문 원가 배분 방법 보이세요? 자, 보조부문. 아, 여기는 중요하죠. 일단 보조부문은 시험에 워낙 잘 나와요. 잘 물어보고. 그래서 일단 개념 정리해드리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전에 봤던 거랑 비슷한 이야기인데 피 원, 피투가 있어요. 여기를 지나쳐서 모든 제품이 완성이 돼요. 백일 번, 백이 번이 완성이 될 거예요. 원가는 직접 재료비, 직접 노비, 제조간접비 발생해요. 직접 재료비, 직접 노비, 제조간접비가 발생해요. 자, 그런데 만약에 얘네만 있으면 아까 했던 것처럼 하면 끝나는데 이제는 얘가 더 있어요. 얘가 뭐다? 보조부문 에스 원, 보조부문 에스 투 이렇게 보조부문에서 발생하는 모든 원가는 다 제조간접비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어? 보조부문에서는 직접 재료비나 직접 노비는 발생할 수 없나요? 발생 안 해요. 어? 발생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니요. 발생 절대 못해요. 왜 못해요? 보조부문은 기본이 뭐냐면요. 제품을 제조하는 부분이 아니고 제조 부문을 지원하는 역할을 해요. 이렇게 제조 부문을 지원하는 역할만 하는 게 보조부문이에요. 따라서 보조부문에서 발생하는 모든 원가 중에서 백일 번, 백이 번 제품으로 추적이 가능한 원가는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 제조 부문을 지원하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앞으로 그냥 딱 기억하시면 돼요. 보조부문, 그럼 보조부문에 발생한 모든 원가는 다 제조간접비다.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서는 하나 생각할 게 이거죠. 얘하고 얘는 백일 번, 백이 번한테 어떻게 배부할지 공부 다 했잖아요. 얘하고 얘 문제거든요. 그럼 얘하고 얘를 백일 번, 백이 번한테 배부해야 되는데 보조 부문하고 개별 제품하고 인과관계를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. 왜? 얘네들이 직접적으로 제품 제조하는 게 아니고 제조 부문을 지원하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렇게 하겠대요. 얘하고 인과관계는 못 찾겠고 그 대신에 피 원, 피 투 부문하고 인과관계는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보니까. 그죠? 그 피 원, 피 투하고 인과관계는 요거, 요거. 예를 들면 얘가 전력 부문인데 우리 전력 부문은 올해 피 원 부문에 만 킬로와트 전기를 공급했어요.
피투 부문에 만 이천 킬로와트 전기를 공급했어요. 인과관계 보이죠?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요 제조간접비를 제품이 아니라 어디다가 제조 부문에다 배부하는 거야. 됐어요? 수선 부문, 여기서 수선 부문도 올해 총 몇 시간 수선, 몇 시간 수선했는지 확인한 다음에 요 제조간접비를 요 제조 부문에다 배부해버리는 거야. 이해돼요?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는 뭐다? 보조부문 이야기 나오면 보조부문 원가를 제품에 배부하는 게 아니라 어디다 배부하는 거다? 제조 부문에다 배부하는 거다라는 걸 먼저 인지를 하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 책에도 칠십육 페이지 보시면 다섯 번째 줄인가요? 보조부문 원가를 제조 부문에다 우선 배부하는 것이다 보이세요? 그러니까 제품에 배부하는 게 아니에요. 제품에 배부하는 건 그 다음 이야기예요. 그 다음 이야기. 됐어요? 그럼 여러분들 이거 이제 이해하시면 되죠? 자, 이거죠. 자, 여기 이야기는 보조부분이 존재하면 보조부분의 원가를 먼저 제조 부문에다 배부할 거다. 제조 부문에다가. 그렇게 하면 이 제조 간접비가 다 이리가 있겠죠, 이제? 그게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요 제조 간접비, 요 제조 간접비를 백일 번, 백이 번한테 어떻게 배부할 거냐. 그거는 방금 배웠던 이야기랑 똑같아, 이제. 이해돼요? 그렇게 갈 거다, 일단. 문제 자체가. 자, 하나 더 마지막 이제 이야기. 그럼 보조부문 원가를 제조부문에다 배부하는 방법 세 가지가 나올 거예요. 교재 칠십칠 페이지 보시면 일 번 직접 배분법, 이 번 단계 배분법, 삼 번 상호 배분법. 이 세 가지 다 계산할 줄 아셔야 된다. 이 세 가지 중에서 특히 중요한 건 역시 상호 배분법이 가장 많이 나오긴 한다. 일단은. 네, 일단 세 가지 다 할 줄 아셔야 된다. 자, 요 이야기 먼저 할게요. 세 가지 중에서 이 세 가지를 구분하는 기준은 뭐냐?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. 보조 부문들이 제조 부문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다른 보조 부문에다가도 이렇게 전력을 공급해주고, 또 수선 부문도 얘만 수선하는 게 아니라 얘가 이상이 생기면 가서 수선을 해줄 것이다. 그래서 보조 부문끼리 서로 주고받는 용역이 있어요. 어. 자, 근데 이때 이렇게 하겠대요. 일 번에 나오는 직접 배분법은 보조 부문끼리 주고받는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완전히 무시해버리겠대요. 없다고 가정하고 그냥 요 제조간접비들을 요거 요거 기준으로 그냥 바로 얘네들한테만 배부하고 끝내겠다는 이야기예요. 이건 아예 무시해버리고. 됐어요? 이게 직접 배분법. 그래서 가장 단순하고 쉽고 어, 뭐 이러겠죠. 어, 대신에 시험에는 제일 많이 안 나오겠죠. 어. 자, 두 번째.
단계배분법은 잠깐 건너뛰고 삼 번 상호배분법은 보조부분끼리 주고받는 거를 완벽하게 다 고려해가면서 배분을 해요. 그래서 이론적으로 가장 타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시험에도 제일 많이 나오는 거고, 이 번에 나오는 단계배분법은 보조부분끼리 주고받는 것 중에서 어느 한쪽만 고려해요. 얘가 얘한테 공급한 것만 고려하든지 아니면 얘 무시하고 얘가 얘한테 공급한 것만 고려하든지 둘 중에 하나만 고려한다. 아시겠죠? 음. 그래서 어, 단계배분법은 두 가지 방법의 중간 단계다. 그죠? 됐어요? 이 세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계산을 해볼 거고요. 그 칠십팔 페이지 나오는 예제 사 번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. 그거는 조금 쉬었다가 그거부터 시작할게요. 쉬었다 하죠.